빠바! 태희의 happyhouse! <laughs> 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go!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뭐가 들었는지 살펴볼까요? 살펴볼까요? 메이크업, 섀도우, 스폰지, 섀도우 쓸 때 하는 그 스, 이거 붓, 찰랑찰랑 마스카라. <laughs> 마스카라 할게요. 빗하고 머리끈 두 개 하고 빗하고 이거 서랍인 것 같아요. 서랍. 인형 머리띠 너무 작은데 어떻게 인형한테 하죠? 일단 인형 머리띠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스티커하고 책, 책이 들어있네요. 책, 책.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부끄러워서 그렇구나. 앞에 다! 오, 어머! 여러분들! 이거 머리 다 빠지면 안 되겠어요. 얼굴을 소개해 주시오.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넌 손이 없구나. 내가 해줄게. 안녕, 여러분. 어, 너 이름을 소개해줘야 돼. 내 이름은 조용이야, 조용이. 이름이 너무 안 예쁜데? 아, 예쁜이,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 맞아. 얘 이름은 찰나, 차랑이야. 어때? 내 머릿결 좋지? 어, 너 머리, 너 머릿결 좋아. 그럼 지금부터 놀아볼까요? Go go go! 아, 요즘 머리는 뭐지? 한번 봐볼까? 어머, 이런 머리도 예쁘고, 어머, 이런 머리도 예쁘네. 요즘 눈은 이런 눈이라니까.
딸랑, 딸랑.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머리가 이렇게 산발이세요?
어, 안 그래도 그래서 왔어요.
근데 요즘 뭐 유행하는 머리를 좀 봤거든요. 손님이 어울리는 머리 골라보실래요?
어, 정말요? 저 오늘은 어, 소개팅을 나갈 건데 좀 어울릴 만한 머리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럼요. 어울리는 마, 어울리는 이, 이걸 보면 돼요.
어, 근데 선생님 정말 머리 잘해요?
그럼요. 눈을 어떤 걸로 해드릴 거면요. 하트 모양으로 해드릴까요? 동그라미로 해드릴까요?
어, 하트 모양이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하면.
어우, 저 그렇게 양쪽으로.
여기요?
어, 아니요. 좀 넘겨보세요.
어머, 참.
어, 저 저렇게 양쪽으로 머리 묶어주는 스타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요?
아니요, 그 옆에요.
여기요?
아니요.
여기요?
네, 그 머리 마음에 들어요.
이 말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화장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손님을 위해서 최선 다하겠어. 먼저 머리부터 빗을게요. 어머, 너무나 너무나 머리가 어머, 삽입이 됐었네요. 죄송합니다. 핀이 필요할 텐데. 아니, 괜찮아. 손님, 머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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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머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어요.
네. 제 머리는 왜 이러는 걸까요?
머리가 너무 길고 앞머리가 <laughs> 너무 길고 옆에만 있어요. 어, 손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 잘할 수 있겠죠?
아, 지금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머, 이제 머리 안 갈래로 묶을게요. 머리끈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걸로 이 정도면 됐나요? 한쪽? 짝짝이 아닌가요?
요즘 날씨 너무 덥죠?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에어컨하고 선풍기를 켜고 있는 건 아니고 선풍기만 켜고 있어요.
에어컨 좀 켜주시면 안 돼요? 너무 더운데.
알겠습니다. 띡.
더운데, 어, 메이크업을 해도 메이크업이 지워지지 않을까요?
네. 네, 안 지워져요. 다른 손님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마술 화장대요.
마술이요?
네. 마법의 화장대요.
마법을 써서 화장이 안 지워지는 거예요?
네. 마법을 외워주시면 돼요. 그것만 얘기하면요. 예, 그것만 얘기를 하면요. 금세 안 지워져요. 땀이 나도.
제가 마법을 외워야 돼요? <laughs> 아,
네. 그럼 마법 왜 제가 얘기해 드릴까요?
네.
화장아 치워지지 마라. 화장아 치워지지 마라. 이렇게 하면 안 지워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어, 여기 정말 신기한 곳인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야. 잘못 묶으면 제가 다시 해드려야 돼요. 아, 이, 아, 이쪽 키가 안 맞는다. 어머, 잠깐만요. 어때요?
어머!
어때요?
마음에 쏙 들어요.
그쵸? 화장을 시작해볼까요? 섀도우부터 먼저 할게요. 손님, 이걸 이렇게 하고 묶어야 됐었어요. 먼저 섀도우 색깔은
오늘의 화장 컨셉은 뭐예요?
오늘의 이 컨셉 이름은 아이 예뻐, 얘 이름인데요. 아이 예뻐 주, 아이 예뻐, 잠깐만요. 여기 써있는데 아이 예뻐라 별별, 아이 예뻐 별별. 잠깐만요. 금방 예뻐질 거예요. 예뻐지고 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아, 됐어. 볼터치.
어, 이걸로 지워지는데? 선생님 잠깐만요. 볼터치를 이걸로. 이게 눈 스티커만 붙이면 될 것 같은데? 나는 정말 사랑해. 어, 잠깐만. 어, 반대로인가 봐. 이렇게인데 이게. 어, 됐어요. 이제 거의 다 다 해간 것 같습니다. 너무 짧다. 아, 립스틱이 필요했어요. 립스틱 바를게요.
네.
자, 예쁘게. 그리고 아, 이 하트를 안 그렸네. 아, 스티커라서 약간 이상하다.
저 이상한가요?
아니, 예쁘긴 한데. 기다려요. 원래 예뻐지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됐어. 예뻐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완성!
어머, 너무 예뻐요.
그쵸?
어, 이거 정말 선생님 혼자 다 해주신 거예요?
그럼요. 그럼 이거 누가 도와주겠어요? 아, 아무 사람도 없는데요.
어, 너무 예쁘다. 오늘 제가 소개팅 잘 되면 선생님도 한 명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알겠어요.
저 마법 주문 걸어주셔야죠.
알겠어요. 지워지지 마라. 지워지지 마라. 지워지지 마라. 지워, 화장아, 지워지지 마라. 지워지지 마라.
얼만가요, 오늘?
공짜로 드릴게요.
<gasps> 뭐라고요?
공짜로요.
정말요?
네.
어, 그래도 돼요?
그럼요.
혹시 저로 연습하신 건 아니죠?
네.
어, 이상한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저는 공짜로 화장하고 머리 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저 소개팅 잘 다녀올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헤어 메이크업 성공! 오늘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갖고 놀아왔어요. 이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
네!
다음엔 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빠바! 태희의 happyhouse! <laughs> 구독해주세요. 빵빵! 좋아요?